안녕하십니까. 무덕 박훈태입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 택견의 계보입니다. 먼저 9월 말에 계신 분이 계셨고요. 송덕기 선생님이 계십니다. 인간문화재시면서 바로 그 밑에 83년도에 신앙 선생님께 하고 같이 인간문화재로 등록이 되었고요. 그리고 신 선생님 제자, 그 다음에 송덕기 선생님 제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송덕기 선생님과 신 선생님한테 같이 전수를 받아서 이자, 용자, 복자 선생님이 바로 제 은사님이십니다. 저는 85년도, 95년도 당시 3월 12일 날 택견 지도자 자격증을 땄고요. 족보로 본 역사를 지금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저번에도 한번 이게 설명했기 때문에 아마 요약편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원시인들의 도구에 대한 사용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야지만이 우리 무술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원시인들은 아마 최초에 사용했던 곳이 동굴이라고 하는데요. 동굴이나 나무 이런 위에서 생활했다는데, 원시인들은 도구나 무기, 그 다음에 사용을 해서 생활 환경에 조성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이 동굴에서 불을 피우거나 아니면 가축들의 그걸 했던 것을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또 이런 그 나무 가지로서 동물을 잡는데 또 사냥을 하는데 아마 생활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최초에 이런 부분들이 생길 거라 보는 것이 동굴에서 생활보다 아마 강조에 모이면서 이렇게 집단으로 집을 짓고 거기에서 생활한 것이 바로 원시인들의 생활 환경이 도구에 사용을 했다는 뜻이고요. 동물에게 사용한 것을 또 다시 무기가 바로 인간에 의해서 전쟁이 발생되었다는 겁니다. 또 도구의 발달이 무기의 생산이 되었고요. 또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또 내 나라를 만들었다는 뜻도 될 수가 있습니다. 최초에는 도구가 바로 가정과 나라를 만드는 힘이 아니겠냐 봅니다. 정통무예 시원입니다. 혹시 맨손무예하고 무기 사용, 그 다음에 제가 물음표를 넣었는데 이게 누가 먼저인지 좀 애매합니다. 근데 저는 결론으로는 도끼, 손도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맨손무예보다 이 도끼라는 것이 더 관련적으로 있다는 뜻이고요. 돌을 이렇게 빼쪽에 갈아서 했던 것도 있고, 돌도끼라든지 아니면 나무 가지를 갈아서 사냥에 사용했다는 것, 또 이런 무기로서 제작이 되었다는 것이 참 동물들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것이 참 좀 좋은 평가를 봅니다. 한데 청동기로 들어와서부터는 이런 부분들이 하나의 전쟁의 무기 양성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이런 검이나 이런 다양한 화살촉도 만들어졌고요. 화살촉을 만들다 보니까 활을 쏘는 부분들이 멀리서 할 수 있는 무예들도 만들어졌고요. 마상무예 신기전에 대한 이런 로켓 같이 날아가는 화살이 없는 날아가는 화살촉이 있고 또 대신기전도 똑같은 겁니다. 현대무기가 더 발달하면서 조총이나 이 총에 의해서 바로 미사일, 로켓가 만들어졌고요. 로켓으로서 바로 아까 방금 보여드린 대신기전 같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인류에 보면은 이런 핵무기 같은 무기 때문에 바로 더 강력한 무기가 바로 맨손무예보다 더 강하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맨손무예를 보신다면은 무기, 그러니까 맨손무예는 바로 무기의 발달한 최초의 무예가 바로 무기 사용이라는 겁니다. 무기가 강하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맨손무예는요, 정신수양과 인간이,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철학적인 가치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그것이 뭐냐? 바로 홍익인간의 뜻이 있다는 뜻입니다. 맨손무예에 대한 철학에 대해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맨손무예가 이렇게 중간에 떴습니다. 맨손무예는 한 네 가지로 제가 평가를 해보는데요. 체력의 단련으로서 두 사람이 겨루는 동작이 될 수 있다. 그럼 정신적인 강화, 운동적인 강화가 되듯이 정신의 세계가 강화된다는 뜻이고요. 인격의 수양을 할 수 있다는 뜻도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홍익인간의 뜻을 댈 수 있고요. 이 부분에서 반대적인 역할이 뭐냐는 겁니다. 좀 약간의 반대적입니다. 자, 무도가 파괴가 있다. 이 운동을 하면 파괴성이 생긴다 뜻이고요. 강력한 힘이, 주먹에 강력한 힘이 생긴다. 호흡과 기공, 또 살생무술. 이 살생무술이라는 건 무술하기 위해서 살생을 하시는 건 살생하기 위해서 무술하는지 좀 참 애매한 것 같습니다. 무도의 격파입니다. 혹시 이분 아마 알고 계신 분들 극진가의 창시자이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최배달입니다. 맨손으로서 격파를 하신 분이고 또 소를 쓰러뜨리고 소를 뿔을 격파하신 분입니다. 아마 격파의 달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재미있는 사진 하나 있어서 제가 뽑았는데요. 이 아이가 바로 제가 봤을 때는 격파의 신동이 아니겠냐 봅니다. 좀 웃자는 뜻으로 조크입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우리 군부대 장병들이 이렇게 머리로서 기와장을 깨는 장면과 대일석을 손날로 쳐서 깨는 것, 또 한편 발로서 총판을 격파하시는 아주 우리 듬직한 군인들이 하고 있는 모든 무예들이 바로 이게 어디서 왔느냐는 것은 바로 격파의 원산지는 바로 일본 오키나와의 극진 가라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들은 바로 강한 무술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는 건 알겠습니다. 하지만 도구를 사용한다면 이런 부분들에 함에서 더 좋지 않겠냐 보고 있습니다. 내유의학입니다. 혹시 이게 영화의 장면인데요. 나무 위에서 두 사람이 칼을 겨루고 있는 장면입니다. 영화처럼 할 수 없는 무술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뭐 구루마, 리어카 이런 쪽에서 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현상으로 본다 하면은 아마 이거를 생활 속에서 노하우, 그 다음에 달인들이 하는 모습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그리고 우리가 기술원을 해가지고 기를 주고 기를 받고 하는 부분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방부부가 지금 날아다니는 것도 있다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날아다닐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평생 수련을 통해도, 평생입니다. 수련을 통해도 사람은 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장풍 가능합니다. 나갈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아주 미묘한 것이라서 뭘 이렇게 쓰러뜨리고 뭔가 이렇게 주어진 무기로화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없습니다. 이렇게 강한 무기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맨손 무예 수련은 실전 무예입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이 일치를 해야 되고요. 살생보다 자연, 그거 정의롭게 마음을 다스리는 바로 홍인인간의 뜻인데요. 제가 지금 제일 중요한 이 부분입니다. 인격 수양 같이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홍인인간의 뜻으로 보신다면 이런 수련의 뜻은 바로 마음을 다스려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맨손무예의 결론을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렇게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최초에는 도구로 사용했던 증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누구든지 다 이야기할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또 두 번째, 도구로 생활에 무기 제작을 해왔다는 겁니다. 원래 최초에는 무기를 제작한 것이 아니라 생활의 용품들이 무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무기에 대한 우리가 이용을 하고 무기의 부작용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맨손무예의 마음수련이다. 무기를 사용해가지고 사람을 다치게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마음의 수련으로 아마 인격에 대한 수양을 하지 않았겠냐 봅니다. 네 번째입니다. 무기보다 더 무서운 존재는 바로 인격입니다. 내가 인격을 갖추지 않았다 하면 그 무기를 들고서 아무나 누구나 하면은 힘듭니다. 바로 아까 전에 말했던 인격을 갖춰야지만이 묻지마 같은 범죄가 발생하지 않겠냐 봅니다. 마지막으로 홍익인간의 철학과 구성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홍익인간의 뜻이 뭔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 저는 이 부분을 택견으로 풀이한다면 우리 씨름과 택견, 민속놀이로서 돼 있지만 또 한편 사람을 다치게 하는 스포츠가 아니라는 겁니다. 인류의 스포츠가 많습니다. 하지만 다치는 스포츠보다 안 다치게 스포츠로 만들어놨던 우리 홍익인간 만년 역사, 25,000 역사 중에 바로 이런 스포츠가 있었다는 게 대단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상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